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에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볼 주제는 고통이 기쁨으로 변하는 삶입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해산의 고통과 같이 힘들고 어렵고 근심되는 일들이 몰려옵니다. 사람이 홀로 견뎌내기 힘들고 도망치고 싶고 숨어있고 싶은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자신들이 승리라도 한 것처럼 마냥 더 활개를 필 것입니다. 그 안에서 위축될 수밖에 없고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또 우리가 도망치지 않는 것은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 진정한 기쁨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어느 것과도 나눌 수 없는 기쁨이 찾아옵니다. 주님이 부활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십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이 승리한 것처럼, 자신들이 다 이긴 것처럼 활개하던 세상을 향하여 책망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장래일에 대해서 알려주시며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을 십자가로 떠나보내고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시간을 지내다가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아름다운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해산의 고통과 같은 일입니다. 세상의 방해와 음해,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두려움과 걱정, 염려와 근심이 우리를 가득 에워쌉니다. 뿐만 아니라 무시와 멸시도 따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같은 고통은요, 그 참아낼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새 생명을 품었을 때 경험되는 기쁨과 같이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영혼들이 생긴다면 기쁨으로 변화되는 고통입니다. 그 영원한 기쁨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문제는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두렵다, 걱정된다, 염려된다 말합니다. 그래서 출발하지도 못하고 시작하지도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고통이, 어려움이 너무나도 커다랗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확실한 것은 우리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그 고통이 아무리 클지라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기쁨이 넘쳐나기에 그 고통은 금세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그리고 새 생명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해산의 고통은 필수 불가결한 일입니다. 그래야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은요, 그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 없고 우회할 수 없고 돌아설 수 없으며 편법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고통이 있어야 기쁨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고통을 피하려고 피하고 기쁨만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통의 자리는 도망치고 열매를 성취하는 자리에만 참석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마치 도파민만을 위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 도파민이 영원하지 못하듯 해산의 고통이 없는 기쁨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기쁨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기쁨에는 두려움이 따르고 어려움이 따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고통, 두려움, 어려움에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나 혼자 겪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버티고 견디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일을 통하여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영원한 기쁨의 일에 동참하기를 소망합니다. 고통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피하지 아니함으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